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내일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케이비에스 이 옥탑방의 문제아들 게스트로 출격합니다. 이날 옥탑방의 문제아들 홍진경이 박서진의 팬들에게 선 사과 후 사랑 고백을 전합니다. 삼십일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 예능 옥탑방의 문제아들이야 옥문아는 지난 칠 년간 세상의 모든 잡학 지식을 뇌에 채웠던 문제아들이 다시 뭉쳐 기상천외한 문제들을 두고 펼치는 도파민 터지는 퀴즈 전쟁으로 송은이, 김숙, 김종국, 홍진경, 양세찬, 주우재가 대결을 펼칩니다. 이번 주 옥탑방 손님으로 트롯신 박서진이 데뷔 첫 예능 단독 출연합니다. 박서진은 고기 잡는 십 대의 인간극장을 시작으로 장구의 신으로 행사 베테랑을 거쳐 현재는 국내 최고의 트롯신으로 손꼽히기까지 특유의 소탈, 솔직하며 겸손한 모습으로 송은이부터 양세찬까지 모든 엠씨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습니다. 이 가운데 퀴즈를 풀던 중 홍진경이 스티브 잡스 덕후임을 인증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홍진경은 나는 스티브 잡스 팬이었습니다. 잡스가 애플을 만들었다는 그의 차고 앞까지 가봤었다라고 밝혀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 이에 평소 홍진경의 유독 강한 면모를 보이는 주우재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진경 누나는 십 제이오비에스다라고 말해 홍진경의 눈빛을 번뜩이게 합니다. 홍진경의 눈초리가 매서워지자 주우재는 느물거리는 표정으로 누나가 하는 일이 많아서 십잡스라는 뜻이에요라고 애둘러 험악한 남매 사이를 다시 화기애애하게 되돌려 놓는다는 후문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날 홍진경은 녹화 중 돌연 선 사과 후 사랑 고백을 던져 웃음을 자아냅니다. 박서진이 자신의 팬들을 향해 고마움을 표하자 홍진경이 돌연 팬클럽 이름이 노란 물결이에요 라고 물은 것. 이에 위기감을 느낀 주우재가 재빨리 누나 오늘 마지막 방송할 거예요? 라며 홍진경의 실수를 수습하자 홍진경은 죄송합니다라고 구십 도 각도로 사과한데 이어 답별 여러분 사랑합니다라고 박서진의 팬클럽을 향해 느닷없는 사랑 고백을 이어가 웃음을 자아냅니다. 케이비에스 이 옥문아는 매주 목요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방송됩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